이제 그 요리를 할 때 <laughs> 이렇게 국물 같은 거를 걸를 때 어때요? 망 같은 거에 이렇게 걸르잖아요. 뭐 깨끗한 육수를 만들 때 그때 어때요? 망의 크기가 커지면 굉장히 이것저것 많이 빠지나, 빠져나가죠. 근데 어, 좁다면 정말 깨끗한 국물만 나갈 거예요. 근데 원래 그 망이 가지고 있는 역할보다 이 신증후군에서는 말하자면 그 기공 자체가 굉장히 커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빠져나가지 않아야 되는 것들이 막 빠져나가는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이 어, 미세 변화, 변화에 의해서 빠져나가지 말아야 될 것들이 소변으로 빠져나간다. 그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 뭘까요? 단백물질이 나가요. 그래서 알부민. 그래서 어, 이거의 굉장히 중요한 사 대 증상이죠. 단백뇨. 단백물질이 나가면요. 단백물질이 나, 나가면 몸에는 어때요? 단백물질이 있어야 되는데 부족하니까 저알부민 혈증. 대표적인 게 알부민이거든요. 알부민요 이렇게 해서 되는데, 그러면 알부민이 혈액 내에서 하는 역할이 이 삼투압을 조절하는 역할도 하거든요. 여러 가지 역할이 있지만 얘네가 전부 빠져나갔어요. 그러면은 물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물을 잡는 힘이 약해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 물이 흐르는 압력인 정수압이 있잖아요. 그리고 알부민이 가지고 있던 힘인 물을 잡고 있는 힘, 뭐 삼투압, 뭐 이런 힘이 있어요. 얘가 가지고 있던 힘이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정수압이 더 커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물들이 바깥으로, 혈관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그러면 혈관 바깥으로 빠지면 우리 몸은 어떻게 돼요? 부종, 부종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럼 몸에서는 보상하기 위해서 이제 간에서 지단백 합성을 하게 되거든요. 우리 몸에서 단백질 필요하고 알부민 필요해 이러면서 가만히 있지 않고 지단백 합성을 하게 되면 나타나는 게 이제 고지혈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단백 부분은 계속 빠져나가게 되고 몸에 남는 것은 이제 지질이 올라가게 되면서 고지혈증. 그리고 이 네 가지는 우리가 신증후군 할 때 반드시 기억하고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이거든요.